자, 함수 연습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시간이 없어서 유튜브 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양해 바라고요. 자기가 풀어보는 결과 질문할 것만 보면 돼. 없을 수도 있고 뭐 한두 개 있을 수도 있고 그것만 찾아서 보세요. 일 번부터 선생님은 십이 번까지 쭉 할 테니까 스킵 스킵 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 번. 두 집합이 x는 요렇게 요렇게 얘는 정의역이고요. 얘는 아직은 치역이 아니야. 공역이야. 공역. 그러면 치역은 공역 안에만 포함되면 되는 거죠. 벗어나면 안 되는 거고. 함수인 걸 골라라. 그럼 얘는 뭐 모든 숫자를 다 넣어볼 수는 없지만 시작과 끝 아니면 중간에 하나쯤 넣어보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사, 에프 영은 이, 에프 일은 영. 그럼 이 범위가 시작과 끝이 이 시작과 끝 안에 다 들어갔으니까 함수 오케이. 얘도 에프 마이너스 일, 어, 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 에프 영은 삼, 에프 일은 이분의 칠. 얘도 시작과 끝이 동일하진 않지만 어쨌거나 이 시작과 이 끝이 이 안에 다 포함되어 있잖아. 치역이고 공역이고. 치역이 공역 안에 포함되어 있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얘는 f의 마이너스 일은 영, f의 영은 마이너스 일, f의 일은 영. 요 사이 가만히 있어봐. 마이너스 일은 없어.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 다시 말해서 영은 화살을 하나 쏘려고 하는데 쏠 대상이 없다. 맞출 대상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안 된다. 자, 두 가지 원칙. 화살은 무조건 하나만 쏴라. 두 개 쏠 수 없다. 하나만 쏴라. 그리고 쏘기 싫어도 무조건 다 쏴야 된다. 쏠로, 쏴서 맞출 놈이 없으면 안 된다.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에프 영은 이고 에프 일은 사다. 자, 시작과 끝이 공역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기역, 니은, 리을이다. 자, 그럼 이 번으로 갑니다. 정의역이 네 개 있는데 이 함수의 치역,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이래. 자, 에프 마이너스 하나씩 넣어보자. 네 개밖에 안 되니까 a 더하기 이, 에프 영은 이, 에프 일은 a 더하기 이, 에프 이는 어, 사 에이 더하기 이. 근데 여기서 이걸 다 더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이걸 다 더하면 말이 안 되는 게 치역은 겹친 거는 하나만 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아니고 치역은 이, a 더하기 이, 사 에이 더하기 이가 되죠. 집합의 구성 특성, 집합의 표현 방법의 특성이 겹친 부분은 열 놈이라도 하나만 쓴다잖아. 하나만. 이거 두 개 더하면 안 됩니다. 자, 이걸 다 더하면 오 에이 더하기 육이 십육이래. 그래서 a는 이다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쯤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자, 우리가 습관적으로 어, 이차함수구나. 아닙니다. 어, 이차함수 아니에요. 아직은 모르는 거야.
습관적으로 얘를 이차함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심해야 돼. 이게 이것 때문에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얘는 그냥 당연히 이차함수라고 생각하고 봤는데 혹시 a가 영이면 어떻지? 라고 생각을 한 번쯤 해볼 필요가 있어요. 즉 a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이야. 상수함수 되잖아. 안 될 이유가 없죠. 함수로서 가능하다는 얘기야. 함수로서 된다는 얘기야. 그렇다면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이 십육은 아니니까 이렇게 간 거예요. 사실은. 어. 얘도 놓치면 안 된다. a가 영인지 아닌지를 한 번쯤은 확인해야 된다. 됐어요? a가 영이면 치역은 이 혼자 있는 거야. 어, 한 놈만 패 그거잖아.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집합 x가 마이너스 이와 일 두 놈이래. 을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f와 g가 서로 같대. f의 어, 치역의 모든 원, 치역 구하라는 얘기지 뭐. 치역 구하라고. 음. 함수가 같다는 얘기는 와 얘네들이 같다는 얘기고 얘하고 얘가 같다는 얘기죠. 넣어보면 되죠. 마이너스 이 넣어봐. 마이너스 팔, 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와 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같다는 얘기고, 일은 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와 a 더하기 삼 비가 같다는 얘기야. 즉 연방 풀란 얘기죠. 단순하게. 어. 어, 이쪽으로 건너가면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팔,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 요게 하나가 나오고요. 얘는 저쪽으로 건너가면 a 빼기 이 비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얘랑 연방을 합니다. 빼! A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비는 삼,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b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랬을 때 f의 모든 원소, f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근데 F 치역, f의 치역이든 g의 치역이든 상관이 없잖아. 어차피 같은 함수인데 굳이 삼 차에다 넣을 필요 없잖아요. 그럼 지 마이너스 이와 지 일이 어차피 에프 마이너스 이와 에프 이라고 같으니까 얘들 치역이나 얘들 치역이나 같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이 넣어봐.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얼마야? 육 빼기 삼이니까 삼, 일은 마이너스 육. 그래서 치역은 삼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고 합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얘기죠. 다음 사 번.
집합 x 영부터 삼까지인데 영이 아닌 상수 ab에 대하여 x에서 x로 가는 함수, 이런 거 허, 허투루 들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x에서 x로 가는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대응이다 이 되려면, 내가 몇 번 얘기했죠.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가로 세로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얘 아니면 얘야. 대각선을 생각해라. 자, 여기가 영부터 삼까지고 여기가 영부터 삼까지야. 그럼 첫 번째, 이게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안 줘줬으니까 첫 번째 영 콤마 영과 삼 콤마 삼을 지나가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 콤마 삼과 삼 콤마 영을 지나가는 경우. 얘는 이렇게 가는 거, 얘는 이렇게 가는 거죠. 어, 이걸 따져보자고. 아, 물론 얘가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직선이 아닐 수 있어. 직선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곡선 돼도 상관없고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시작과 끝을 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얘를 넣어보자. 영 넣으면 영이야. 그럼 얘는 b는 영이네. 삼 넣으면 삼이야. 그럼 구 에이가 삼이니까 a는 삼분의 일이야. 어. 그래서 어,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제곱이다. 어, 이렇게 되고요. 요, 요거는 영 콤마 삼은 영 넣으면 삼이니까 b가 삼이야. 그럼 삼 넣으면 구 에이 더하기 삼이 영이야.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네. 그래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삼이야. 이때 에프 일은, 에프 일은 삼분의 일이고요. 여기서 에프 일은 삼분의 팔이 되네. 어느 게 답일까요? 영이 아닌 상수래. 아, 이거 괜히 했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요거 놓쳤네. 영이 아닌 상수니까 b가 영인 건 빼고 요거다. 삼분의 팔이다. 됐죠? 다음 페이지. 영이 아닌 상수를 놓쳤어. 오 번. 두 집합 x, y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모든 함수 f 중에 에프 삼이 오이고 에프 이의 값은 짝수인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그러니까 경우의 수 세는 거죠. 자, 에프 삼은 오래, 삼은 오로 간대. 정해져 있어요. 얘는. 얘는 건들지 말고. 에프 이는 짝수래요. 이는 쏠 수 있는 대상이 두 개밖에 없어. 일은 다섯 개. 뭐 겹치지 말란 얘기 없잖아. 이는 두 개, 삼은 정해져 있고 사는 다섯 개. 다 곱하면 오십 개. 됐죠? 뭐 별거 아니지. 육 번.
육 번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a가 f a, 아, f 에프 이는 f 에프 사를 만족시킬 때 에프 육의 값은 얼마니? 라고 물어봤어요. 아, 단 a는 상수이다. 에프 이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일단은 에프 이를 여기 얘는 지금 합성함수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래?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읽는다라고 그랬죠? 이렇게 읽는단 말이야. 그럼 에프 이를 보자. 저기다 a 넣으면 사 빼기 사 더하기 a야. 그럼 a네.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어, 십육 빼기 팔 더하기 a야. a 더하기 팔이야. 그럼 결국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에프에이가 에프에이 더하기 팔이 되는 상황을 말하는 거죠. 에프에이가 에프에이 더하기 팔이 되는 상황이야. 그죠? 그럼 에프에이를 넣어보고 에프에이 더하기 팔을 넣어봐야죠. 얘는 뭐야? 에이제곱 빼기 이에이 더하기 a. a 더하기 팔은 a 더하기 팔의 제곱 빼기 이의 a 더하기 팔 더하기 a 이렇게 되죠. 얘는 a제곱 빼기 a가 되고 얘는 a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빼기 이 에이 십사 에이 십오 에이 더하기 십오 에이 플러스 육십사 빼기 십육이니까 사십팔이 되네요. a제곱 없어지고 저쪽으로 건너가 건너가면 십육 에이는 마이너스 사십팔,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뭐 가볍게 나오네요. 그래서 에프 육을 구하래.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빼기 이 에이 빼기 삼이니까 에프 육은 삼십육 빼기 십이 빼기 삼이 돼서 이십일이 되나요? 이렇게. 어. 뭐 그닥 특별한 문제는 아닙니다. 다음 칠 번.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는데 어, 합성인데 에프 닷 지와 지 닷 에프가 같대요. 이거 원래는 안 되는데 가끔 이럴 때가 있다라고 그랬죠. 이때 지엑스의 그래프는 A에 관계, 관계없이 한 점을 지난다. A에 관계없이 뭘 놓쳐? 아니 뭘 놓치면 안 돼. 어, A에 관한 항등식이다. 어, A는 묶어라. 그 얘기야. 일단은 전개해봅시다. 어, 왼쪽 좌변 에프 닷 지는 F의 지엑스야. 얘는 뭐냐면 어, F의 에이엑스 더하기 B야. 그럼 얘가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이 자리에 들어가니까 이에이엑스 더하기 이비 빼기 일 이렇게 되고요. 얘가 좌변이고 G F는 G의 에프엑스야. 얘는 G의 이엑스 빼기 일이야. 이엑스 빼기 일이 요 지엑스의 X 자리에 들어가야 되니까 어, A를 곱하고 이, 이에이엑스 빼기 A 더하기 B야. 그럼 얘네들이 같다는 얘기야. 그럼 이에이엑스는 됐고, 됐고 이비 빼기 일과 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같다는 얘기예요. B 건너가면 B는, 아니 잠깐만, 어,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네. 어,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B를 대신해서 놓든지 여기다가 B를 대신해서 넣으면, 아, 지엑스니까 여기다 넣어야 되겠다. 지엑스는 에이엑스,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 여기다, 여기다. 지엑스는 에이엑스 더하기 B니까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을 넣어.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을 넣어. 그런데 이런 함수 표현은 항상 얘가 y라고 그랬잖아. y는 에이엑스 빼기 A 더하기 일이야. 얘를 A에 관한 항등식으로 처리하라는 얘기죠. A 있는 놈 다 한쪽으로 몰아서 A 있는 놈 A x 빼기 일과 더하기 일 빼기 y는 영이야. 그럼 얘는 어디를 지나가냐? A, A에 관한 항등식의 입장으로 볼 때 일, 일을 지나간다는 얘기죠. 일, 일. x가 일이고 y가 일일 때 a는 상관이 없다. 어, 이거 어제도 한번 풀어본 것 같아요. 어제? 목요일날. 자, 팔 번. 영부터 삼까지 정의된 함수 두 함수가 있는데 요거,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읽는 거야. 읽기 문제. 그래프를 읽는 거야. 얘는 F, G, F 이야. 얘는 G, F, G 일이야. 자, 에프 이부터 보자. 어, 에프 이는 여기겠지 뭐. 여기가 이겠지. 그럼 이야. 여기에 이야. 그럼 지 이는 여기 있네. 이네. 요것도 이네. 에프 이는 이라며. 어. 그 다음에 지 일은 여기겠죠. 일이겠지 뭐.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일이야. 그럼 에프 일은 이야. 그럼 지 이는 이야. 이건 뭐, 뭐 할 게 없다. 어. 단순한 문제다. 다음 구 번.
함수 그래프는 이거는 합성함수 그래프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 어려울 수 있다. 얘는 쉬워요. 왜? 왜 쉽다? 내가 뭘 보고 쉽다라고 그래? 구간별 함수도 맞는데 아 얘가 상수함수야. 얘는 별게 바꿀 게 없잖아. 어. 우리 합성함수 문제 풀어볼 때도 식이 있고 식이 있으면 그걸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했는데 얘는 바꿀 게 없다. 어. 비교적 thank you다. 자, 에프엑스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얘를 그려볼 거야. 그대로 합니다, 이제. 어. 에프엑스가 이일 때, 에프엑스가 요 사이일 때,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놈을 가지고 기준을, 범위를 나누라는 얘기죠. 그럼 얘는 이 에프엑스야. 얘는 그냥 사야. 이래서 쉬워진다는 얘기. 얘가 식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에프엑스가 영과 이의 범위를 가지려면 x의 범위가 어디냔 말이야. 그러려면 얘를 그려봐야 돼요. 얘 안 그리고 하면 안 돼. 얘부터 그려. 간단하게. 간단하게. 영부터 이까지는 이엑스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갑니다. 아니, 사니까 여기서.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영부터 이. 요게 에프엑스잖아. 요게 x고. 여기 사이에 가지려면 여기 사이야. 여기 사이야. 영과 이면. 그럼 얘는 뭐야? 일이겠죠. 어. x가 영과 일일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영과 일일 때. 그 다음에 이부터 사는 여기인데 요건 뭐 이게 다 이부터 사니까 일과 사다. 일 이상 사일 때. 그러면 그냥 사야 얘는. 얘는 이, 이엑스, 사엑스야. 그럼 이제 요 범위에서 얘를 그리고 요 범위에서 얘를 그리면 되는데 얘가 쉽다. 어. 자, 영부터 일까지는 사엑스야. 여기선 그냥 사야. 이거야. 비교적 우리가 목요일날 해봤던 것보다는 훨씬 쉬운 거죠. 훨씬. 아주 간단한 거지. 이 정도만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어, 구간별 함수 두 개를 합성해라. 이거는 참 어, 어렵다. 어려울 수 있다. 근데 연습하면 다 됩니다. 연습하면. 뭐 안 될 건 없어요. 한 방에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자, 십 번. 정의역이 일 이상인 이차 함수가 역함수를 갖는다. 뭐야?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은 시작과 끝이 같아야 되는데 얘는 끝은 없어. 시작이 같아야 돼. 일 일이 돼야 돼. 일, 일을 지나가야 돼. 그죠? 어. 일에서 시작하고 y도 일에서 시작해야지 역함수가 될 거 아니야. 일이 일로 쐈으면 저쪽에서도 일이 일로 쏘는 거지. 그죠? 근데 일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로 쐈어. 그럼 마이너스 일은 쏠 때, 쏠 수도 없고 마이너스 일 자체는 없단 말이야. 역함수에서 쏠 수 있는 대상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f inverse 영은 이다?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해석한다? 에프 이는 영이다. 이렇게 해석한다. 쟤도 f inverse 팔은 사다? 에프 사는 팔이다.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야. 그럼 이 이차함수에 대해서 단서 줬잖아. 단서 두 개나 줬잖아. 그죠? 음. 그리고 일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그것까지 단서가 세 개란 말이야. 그럼 요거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이 넣어봐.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는 영이다. 얘는 사 넣으면 십육 더하기 사에이 더하기 b는 팔이다. 얘를 빼면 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팔, 이에이는 마이너스 사, a는 마이너스 이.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영이네요. 어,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영이야. 에프 이가 영이니까. 그래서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왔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 아, 잠깐만. 일 대일 대응이라서 일, 일은 아니구나. 어. 일 대일 대응은 맞죠? 대응. 그럼 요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간단하게. 영하고 이. 그래서 여기 이. 이렇게 지나가는 건데 일보다 크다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그럼 여기는 얘는 얘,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얘가 역함수를 갖는다. 그 이야기는 이렇게 y는 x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건가? 어. 너무 꺾었다. 너무 꺾었어.
이런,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얘기죠. 어, 역함수가. 그렇지. 여기서 일 쐈어. 마이너스 일로. 그럼 마이너스 일은 일로 쏘는 거지. 마이너스 일은 그렇지. 어, 내가 아까 잘못 봤어요. 일 일을 지나간다는 건 다른 얘기였어. 어. 요렇게 얘가 쏘면 이쪽으로 쏜다라는 얘기죠. 그럼 요렇게 되면 되지. 즉 이차 함수가 역함수를 가지려면 거의 대부분 한쪽만 사용할 때 이 역함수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 한쪽만 사용할 때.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됐죠? 아, 아직 안 됐구나. 에프 삼. 에프 삼은 구 빼기 육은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에프 삼은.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됐죠? 일 일은 아니다. 내가 착각했다. 잘못 봤어요. 어. 십일 번. 내가 일 일을 왜 봤냐 자꾸 그게 나오는데 x에서 x로 가는 거라고 착각을 한 거야. 그럼 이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어. 그게 아니라 어. 다른 거랑 착각했어. 십일 번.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빼기 이, a는 영이 아니다라고 밝혔고요. 역함수에 대해서 역함수랑 원래 함수랑 같대. 그럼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죠. 자, 요건 한번 두 가지로 살펴볼게요. 일단 원칙적으로 한번 푸는 거. y는 에이엑스 빼기 이야. 역함수 만들어보자. x는 ay 빼기 이야. 그럼 ay는 어, x 더하기 이고 y는 a분의 일 x 더하기 a분의 이야. 근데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잖아 지금. Y는 ax 빼기 이야. 그럼 여, a랑 a분의 일하고 같고 따라서 a제곱은 일이니까 a는 뿔마일 중에 하나다 라고 하고, 여기서는 a분의 이가 마이너스 이랑 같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얘가 답이 되는 거죠. 이거 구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걸 조금만 더 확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조금만. 역함수라는 거가 그래프 입장에서 보면 여기에 대한 대칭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에 대한 대칭이 똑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지나가. 얘가 대칭하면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똑같아? 말이 안 되잖아. 이걸로 접어도 똑같으려면 얘밖에 없는 거야. 얘. 얘네들밖에 없어. 얘네들은 접어봐야 똑같지. 달라질 수가 없잖아. 아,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똑같다는 얘기는 일차 함수의 입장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냥, 그냥 알 수도 있는 사실이에요, 사실. 이것만 생각할 수 있다면. 그지? 이거 말고는 접었을 때 똑같은 상황이 없어, 없단 말이지. y좌표는 다 다를 수 있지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다. 일차 함수의 경우에.
그런 것까지도 한번 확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십이 번. K가 음수인 실수 K에 대하여 함수 이차함수 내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 그리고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를 할 때 삼각형 피오에이치의 넓이가 팔이다. K의 값은? 아, 이거는 얘랑 얘 역함수 무리함수예요, 실제로는. 어, 아무튼 간에 만나는 점은 P라고, 만나는 점은 얘랑 연방하는 거라고 그랬죠? 어, 단순하게 얘기했어. 얘랑 연방하는 거다. 자, 그렇다면 얘를 는 놓고 풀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k가 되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진도가 나가야 돼? 만난 점이 하나란 얘기야. 일보다 크니까. 이건 조금만 생각해보면 돼. 내가 수업할 때도 얘기했어요. 그들의 교점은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요 위에 있다고. 아닌 경우도 있지만 하여튼 특별한 경우가. 그리고 여기서 어떤 점 P에서 P는 여기 있다 치면 수선을 내렸어. 그럼 P, O, H의 넓이가 팔이래. 아, 그럼 얘가 사잖아 그냥. 어. 아니에요? 사잖아. 이게 그냥 바로 나오는 건데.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팔이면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십육이니까 그냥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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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럼 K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죠. 이거는 직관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 풀이를 한번 해볼까? 풀이를. 음. 그럼 요 사 콤마 사는, 요 사 콤마 사는 이 방정식의 해잖아. 그럼 사를 넣어봐. 그럼 십육 빼기 십이 더하기 k는 영이다. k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간단한 문제였어요. 우리가 사실 깊게, 깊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어디서부터 단서가 오냐면 여기서부터 가장 큰 단서. 어, 피오에이치 넓이가 팔이라고? 그럼 얘 요 점은 무조건 뭐 t, t인데 이 넓이는 이분의 일 t제곱이란 말이죠. 그럼 얘가 팔이니까 t제곱은 십육이다. t는 뿔마 사인데, 어? 근데 여기까지 갈 것도 없다는 얘기죠. 팔이라는 거 알자마자 바로 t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죠?
그리고 어 선생님 그럼 마이너스 하면 안 되나요? 자, 마이너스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볼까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서 교점이라고? 여기 교점 말이 안 되지. 왜? x는 일부터인데? 아니 일부터라고. 일부터인데 여기가 교점이 될 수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뿔마사 중에 플러스 사인 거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오늘 풀, 오늘 연습 문제 풀이는 요걸로 마치고요. 어. 또 다 나머지 문제 풀이도 할게. 끊어. 여기서 끝납시다.